안 좋아. 전자파 그 공기가 막혀가지고 나 아까 딱 들어왔는데 공기가 별로네 그랬어. 이게 습관이야 이제. 무조건 하는 거.
이제
오늘 장어 먹으러 와서 장어.
옥희씨 말 맞다나
우린 꼼장어 주세요. 그지? 우린 꼼장어 먹어야 돼.
꼼장어가 좋아.
요거 묵고 꼼장어
꼼장어가 몸에 좋아.
저거 묶어랜다. 저거 묶어.
니 밥 먹었나?
조금 드시고.
<laughs> 묵다.
니들끼리 잘 놀아봐라. <laughs>
오늘 내가 집이 하도 더러워가지고 7시부터 해가지고 8시, 9시, 10시, 11시,
예. 어머.
평소에 좀 그렇게 청소 좀 하지.
12시, 1시, 2시까지 7시간에 청소했는데
평소에.
Oh my. 우리 집도 지저분한데 우리보다 깨끗하던데 오늘 보니까.
오늘
<laughs>
응.
깨끗하지.
오늘만.
아, 그래서 제가 야 깨끗하게 하고 있네. 왜냐면
연예인 집은 깨끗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음식을 잘하는 사람은 이거 정리를 못해요. 근데 음식을 못하는 사람은 이 정리들을 잘하는 거야. 근데 나는 음식을 잘하는 과에 들어가니까 막 하면서 널려놓는 스타일이거든. 그리고 집에 이거 정리도 못해.
오늘 우리 홍 회장이 뭐라 했냐면은
응.
아버님 마누라가 참 착해요 라더라고. 내가 얘기했지. 연예인들은 다 착하다 내가.
착해요. 우리는 맹해요.
사회 물정을 모르니까네.
몰라.
어떨 때는 나 답답할 때가 많지.
맞아요.
우리는 한마디 하면 세 마디를 알고 들어가는데 우리 집사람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휴.
어이구.
한마디 하면 한마디 알아듣고 그랬단 말이야.
누가 얘기하면 다 진짜로 알아. 아, 저 사람 뻥치는구나를 모르고 그걸 다 진짜로 듣고 있다가 가만 가서 생각하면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러니까네. 맞아. 우리는 이제 무슨 한마디 하면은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가를 다 알고 들어가는데 우리 집 사람은 그게 많이 부족해.
우리 안 그래도 지금 우리 좋아하는 팬이 벤츠를 사준대.
어, 어,
그래서 벤츠 매장을 가자는 거야.
어. 어.
벤츠를 사서 이렇게 딱 주는 게 아니고 할부로 한대요. 그걸 내가 보니까 이게 탐탁지가 않더라고.
응.
그렇지.
그래서 아유 그 부담스럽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어.
오, 그렇지. 그래 하다가 뒤에 가면은,
응. 끝까지 벤츠 안 사도 그만인데 뭐.
그래.
오히려 우리나라 게 더 좋아.
지금도 좋은 차 타는데 뭐.
아, 지금 외제차들이 그 유지비가 많이 들어요. 우리나라 차들이 요새 잘 나오더라고.
잘 나와.
나도 차 저거 좋은 차 처음 봤다 그래.
어?
K9 저거 좋은 차 처음 봤어.
음.
예.
주인공이시잖아요.
그럼
자, 옥희씨.
진짜 노래, 응. 그 노래 되게
먹어.
예, 예, 잡수요.
좋은데.
맛있게 먹어.
네.
찍는 거냐?
응,
근데 얼굴이 우리를 떠나더니 이상해졌다.
지금 괴로워. 지금 힘들어.
아유,
피곤해가지고 그렇지
너무
야,
뭐.
피곤해요.
우리 집에 왔을 때하고는 뭐?
찌들었어요.
아니, 얼굴이 뭐 좋아졌다 말입니까?
아니,
아니, 아니.
나빠졌다 말입니까?
맛이 갔어.
맛이 갔다고 하잖아요.
아니, 못 먹고 다녔나? 왜?
응?
그러게.
잠도 못 자죠. 예, 지금 어쩔 줄 몰라.
아니, 왜 그러고 다녀요?
예, 아.
어때요? 좀 괜찮죠?
야,
맛이?
근데 옥희 씨랑 나랑은 꼼장어를 좋아하니까.
뭐 호텔 지금 미리 줄게.
응.
주소를.
꼼장어 먹으면
네, 예.
글로 오면 돼.
그래?
예.
응, 컨디션이 좋아.
나도 꼼장어 좋아.
뭐 오늘은 원래 여기 올 게 아니었지?
응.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변동이 돼서 그런 거야.
오늘 일요일이라.
일요일이라.
그리고 말로 길 가르쳐주는 건 못 찾아.
못 찾아 한국은.
응? 응.
이제 미국 어디 가십니까?
나도 말로.
네?
미국 어디 가시는데?
4월 달에.
아, 4월달에.
예.
아, 이번에
그럼
4월 며칠?
4월 27일 날.
27일.
한국에,
그때까지 계속 이렇게 강행군 하실 거예요?
저도 고향이 부산이에요.
네.
아, 부산?
네, 부산입니다.
어디요?
서대신동.
어?
서대?
네.
아까 거기가 서대신동인데.
예, 예, 거기 있습니다.
응.
근데 너무 변하니까 모르죠.
너무 변하니까.
몇십 년 전 얘기니까.
아,
아.
국제시장.
근데 우리 아파트는 오래됐다며. 우리 빌라는.
여기는 한 30년 됐지. 저기가,
아, 그래요?
예, 너무, 너무, 너무,
예.
어, 어.
너무 많이 바뀌고, 아우, 뭐, 정말 아파트가 정말, 어휴.
음.
지금은 뭐, 옛날에 그 미국 간 사람들은
이런 거를. 응? 옥희씨 보면은 해피바이러스가 그냥 확확 돋는데 나를 보면은 기운이 팍팍 빠져. 응.
뭐 알아?
어?
누가 그래 너?
내가.
뭐 노래할 때는 뭐 빵빵 그냥 뭐 그냥 목소리가 파워가 그냥 아주 세더만.
그럼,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난 센 거 몰래. 여보, 빨리 먹어.
응, 잠깐만. 여기 내일 오늘 가서 잘 방을.
응.
아, 응. 너한테 지금 보냈어. 주소하고 라메르 호텔 여기까지.
네.
우리가 야 안녕 나비.
쟤는 심하게 살 퉁퉁 쪘네.
여기 뭐 장어만 먹는데.
어, 말 되네.
어?
아, 장어만
말 되네.
장어 먹으니까 쟤네는
먹는데.
제가요?
그럼.
털이 막 번쩍번쩍하고.
아, 그래서 이렇게 애들이 살이 쪘구나.
그래, 아니 팔자 좋은 애들이야.
장어만 먹는다고 너거들이.
어.
와. 오는데 너무 애들이 큰 거야.
엄청 크잖아요.
저 껌댕이는 눈이 별로 안 좋아. 쳐다보는 눈이.
이야, 나 저렇게 큰 애들 처음 봤어.
이 장어만 먹으니 니들이 클 수밖에. 얘네들아, 나 좀 쳐다봐봐.
하나님이 참 재밌는 사람이야.
이리 와봐.
자, 저런 건 또 저거 굉장히 큰 게 범 아니고.
어떤 데 있으면 눈이 딱 보여.
이쪽 쳐다봐봐.
여보, 저기 꼼장어
이리 와봐.
예.
이 안 하고가 별로 맛이 없는 것 같다. 꼼장 좀 주소.
꼼장어로 또 하나 할까요?
예.
예. 길고양이들인데.
길고양인데 여기 들어오는 거야 지금?
예. 하도 사람 소리인데 막 얻어먹고 가 겁은 안 나.
진짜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응.
됐다.
미국에는 어디 어디 왔다 가셨어요?
육개주인데 어디 어디 갔더라? LA 미국, 아, LA 미국, LA, LA 뉴욕, 뉴욕,
그래, LA도 갔다 오고, 로스앤젤레스도 갔다 오고 다 갔다 왔는데, 근데,
그래, 맞아, 맞아.
텍사스,
Understand, 그거는.
저기, 아틀란타를
아틀란타,
응, 아틀란타.
해가지고,
아틀란타, LA, 세로,
그래가,
그리고 그 더운 나라
그,
아니,
뭐더라,
뭐야,
하와이,
아틀란타 왔다 가셨어요?
예, 예.
마이애미?
마이애미,
조지 아니야.
그러니까.
아틀란타를 해가지고,
응.
더운데
텍사스를 해가지고, 거기가 서부입니까, 동부입니까?
아, 달라스?
나는 그런 거를 못 외우니까.
텍사스?
아, 뭐더라?
텍사스?
그래가,
아유, 그 더운데 우리가
더운데?
뉴욕으로 해가지고, 마지막에는 LA까지 갔더라.
아틀란타로 해서 더운 나라를 더운 데를 갔어.
마이애미 거야?
마이애미인가? 아,
플로리다.
맨 마지막에.
예, 플로리다.
마이애미, 마이애미, 마이애미.
예, 예, 예.
마이애미.
마이애미 얘기한 것도 아니라 그래.
그래가 우리가
마이애미.
그거 아니라 그래놓고.
그 이제 그 당시에 간증 때문에 갔거든,
응? 아니, 마이애미 더운
어,
간증.
데라니까.
예.
마이애미 맞아.
응.
그 내가 이제 미국 뭐 한인회 방송인가 막 그거 가서
어. 아.
1시간 반, 예?
1시간 반짜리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간증을 먼저 하고 나니까 이 사람 걸 하고
대단하셔요.
우리 집 사람하고 그 다음 주도 내가 하고.
듣고 싶대.
어.
그래갖고 거기서 엄청 히트 쳤지.
음.
이제 내 사람 한 거 이제 간증하는 거야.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음.
미국에서도 그 친구라는 영화를 많이 봤대만.
멋있어.
그래가지고. 그래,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다가.
그럼 친구라는 거 안 본 사람이 있어요. 다 봤지.
어, 대단하죠. 지금도, 지금도, 지금도 그래요.
친구?
그 영화는 정말 그 레전드라고 한 다르게 표현들 한다고 친구 그거는.
이제 다 나왔습니다.
자,
양념 더 가지고 올까요?
나는 그거
아, 장어는 다 나온 거고.
예, 예.
오, 언니는 우리 talking about 진짜.
못 봤어, 나. 다시 내가
친구 그거는 거기에 태어난 애들도 진짜 우리 애들 그룹 애들도 친구라면 수십 번씩 보면서 얘기하는데 레전드라고 이거라 그래.
응.
음. 스토리도 있고 이제 걔네들 말이 지네들이 얼마나 좋은데. 근데 우리 자나탄한테도 꼭 보여드려야 돼.
난 선전하는 것만 봤지 영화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거.
나도 그 영화 잘 안 봤어.
못 봤어.
응?
그거를 한 몇 살에 봤냐면은 우리나라에 한 1,000만 명이 봤대.
Yeah. That's true.
음.
여보, 많잖아.
준비하고 있어, 줄라고.
요 많이 줄게요.
고맙습니다.
왜 더 빼고 있어, 이 아저씨가. 속 봐 있는 짓을 해.
빠질다.
그래갖고 안에 있는 거 다 빼려고 또. 안에 주머니에 있는 거 다 빼려는 거 아니야. 어? 다른 팁 받은 것까지.
요 초집을 여기 하나 제가
고맙습니다.
이거 좀 더 갖다 줘.
줬어.
네네네. 초장에.
예, 예.
예. 빈접시.
<laughs> 우리나라 진짜 국민들은 얼마나 언니 그 길거리 음식도 많이 먹고 그랬어요. 옛날에.
그럼.
옛날에 아빠 벌써 옛날에 그 농사 지으면서 할머니도 배추 뜯어가지고 된장 넣어가지고 팍 묶고 막걸리 한 말 먹고 쭉 자니까 누구누구 못해 죽었거든.
어, 진짜 옛날에 쫀득에서부터 아 그러니까 진짜 진짜 그랬잖아. 그러니까 진짜로
또 막걸리를 한 마리 먹고
호텔 주소 안 왔는데.
어.
삼초 손 더는 데 막 더는 데다가 삼초하고 막
저거는 메시지로 갔어.
메시지 하고
이어가 먹는 거야.
어.
그래도 또 막걸리 먹고 쭉쭉 뻗어니까 누구누구 죽은 줄 알고 갔더만은 자, 찼다 하면서 또 일나가 또 일하는 거야.
네.
그래서 뭐냐면은 그만큼 면역력이 자꾸 생겨.
메시지도 없는데.
응, 줘봐. 부산에서 저거
이건 오케이 형수 메시지인데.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또 딴 데 보내나 보다. <laughs>
그렇게 보내, 딴 데 보냈는 모양이야.
음.
어, 그럼 우리 벙찌지 또 이제. <laughs> 우리 완전히 세대수.
<clears throat>
그 밤중에
어, 완전 깨는 거야 이제. 이제 완전 깨는 시츄에이션이 되겠어.
이게 안 갔다고? 이게 너한테 안 갔어?
안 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여기 없으니까 안 온 거지.
그게
다시 한번 해봐요.
안 왔다고 막 시비.
응.
아니 이게 일로 보낸 걸 어떻게 또 보내?
응?
그걸 형님이 눌리가지고,
또 눌러서 하면 되지.
어.
눌리가 전달해가 내한테 보내야지.
그렇지.
너한테 보낸 게 현민 타미가 보낸 거라니까.
그게 이게 안 돌아왔다니까.
가면서 다시 봐. 최근
많이 먹었어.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난 너무 적어.
잘 먹었습니다.
아주 꼼장어가 맛이 참 좋았네요.
그래요?
같이 한번 찍.
<laughs> 자, 오세요.
같이 한번 찍어? 응.
자, 여기 미국에서 온 동생들이 여기 부산.
오케이. 아유.
예쁘게 하나 찍으세요. 하나, 둘.
예.
하나, 둘.
위에서 찍으세요. 더 내려가네.
같이 한번 찍어.
응.
웃으시라요.
누구시?
하나, 둘, 셋, 웃으시라요.
아주 좋아.
많이 좋아.